부산교통방송 개국 5주년 특집 방송, 부산을 배경으로 또 무대로 만들어진 수많은 노래들 중에서 추억의 명곡들을 다시 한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유행가는 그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희노애락을 어떤 식으로든 담아내게 마련인데요. 유행가 속에서 보여지는 부산가요, 그리고 그 시절 부산 사람들의 얘기를 같이 나눠보는 시간으로 꾸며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첫 곡은요, 조용필이 노래합니다. 돌아와요 부산항에. 네, 오늘 첫 곡으로 조용필의 목소리로 돌아와요 부산항에 들으셨습니다. 부산 사람 부산의 노래, 오늘 이 시간 도움 말씀 주실 분 모셨습니다. 59년부터 가요계에 몸담아 오셨다고 그러는데요. 가요작가협회 회장으로 계신 양병철 선생님 모시고 자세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좀 짧은 시간입니다만 오늘 부산 가요사를 정리하는 시간을 마련을 했는데요. 오늘 소개할 가요들인 언제 또 불렸던 노래들인지 쭉 한번 짚어주세요.
예, 해방 전부터 전쟁 후에 중심으로 주로 만든 노래를 특히 그 부산을 소재로 한 부산을 무대로 만들어진 대표곡들을 한 곡 한 곡 들으면서 정리하도록 한번 해보죠.
예, 해방 전후를 중심으로요.
그렇죠.
예.
네.
부산 사람 부산의 노래 돌아와요 부산항에로 문을 열어봤는데요. 본격적으로 부산 노래들을 살펴보기 전에 또 우리 시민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잠시 들어보겠습니다. 예, 부산하면 떠오르는 노래, 우리 시민들은 또 어떤 노래를 뽑아주셨는지 잠깐 들어볼까요?
꽃피는 동백섬에 봄이 왔구만.
돌아와요 부산항, 부산 갈매기, 자갈치 아지매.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
눈보라가 휘날리는 바람참 한 흥남부두에 구시어라 금순 아이가.
너는 벌써 나를 잊었나.
형제 떠난 부산항에 갈매기만 슬피 우네.
네, 그 부산 사람들이 뽑아주신 노래들이 많은데요. 뭐 돌아와요 부산항에, 또 동백아가씨, 굳세어라 금순아 등등 많은 노래가 있었는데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돌아와요 부산항에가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laughs> 선생님도 들어보시니까.
<laughs> 예, 만동에도 과언이 아니지요.
예.
왜냐하면 이 곡이 굉장히 특히 일본, 동남아에도 물론 많이 유행했지만은 일본에서 굉장한 그 반응이 있었고 또 뭐 이상한 이야기도 많이 있었답니다.
예. 예, 일본에서 특히 이렇게 반응이 있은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그렇죠. 1975년도에 제1교포 고향 방문단이 우리 한국을 방문한다는 이런 소식이 있었어요.
예. 네네.
그 당시 때 정말 목 놓아 기다려온 고향의 혈육이나 고향 산천 혈육들을 하루도 잊은 적이 없던 그런 분들이 우리 부산에 온다니까 상당히 그 당시 때 작품자도 1975년도에 그 가사를 내 님을 갖다가 내 형제로 고쳐가지고 판을 내서 완전히 그 시대적으로 그 맞았다고 보죠, 곡들이.
아, 예.
그러다 보니까 부산 사람들도 많이 노래하게 되었고, 이 곡이 부산에서 크게 히트를 해서 서울 전국을 타게 된 동기가 큰 원인이 됐죠.
아, 그렇군요.
예.
예, 뭐 우리 가요사에 시작하면은 또 유성기 음반을 만들어내던 레코드사가 생기기 시작하는 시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또 부산에서는 어땠습니까?
예. 부산에 그 해방되고 그 당시 때 아마 우리 한국에서는 최초로 일들이 있을 겁니다. 왜냐면은 김봉출 씨라고, 예, 예명은 야인철 씨입니다.
김봉추 씨요. 예.
작사를 하신 분인데, 이분이 그 일본에서 레코드 회사에 취직을 하고 있어 일을 하고 있다가 해방되고 나올 적에 귀국하면서 녹음기 카팅기를 가지고 나왔어요.
예. 예.
예, 아주 그 귀중한 물품이었지요.
아, 그 당시에 처음으로요. 예, 예.
그래서 이분이 고향이 영도입니다.
아, 영도예요.
예.
예.
그래 영도에 와서 가지고 그 옛날에 그 옛날 일본 사람들이 사용하는 창고 같은 시설을 들어서 거기서 기계 설치를 하고 사무실을 놓고 녹음을 하게 됐죠.
음. 예.
예, 그렇지요.
그때가 처음 녹음실을 그렇게 만드는 거군요. 예.
예, 그 당시 때 제일 최초였지요.
예.
그러고 후에 바로 이제 코로나 레코드사라고 설립해서 작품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뭐 부산을 무대로 해서 만들어진 최초의 유행가를 꼽는다면 어떤 노래가 있나요?
그렇지요.
예.
이분이 만드는 곡인데 작사라고 김호길 선생님 아시죠?
예, 예.
예, 하숙생 작곡하신 분. 이분하고 같이 작품을 만드는 부산 브루스라고 있어요.
부산 브루스.
예, 잘 모르실 겁니다.
예.
이숙희 씨라고 가수분인데 이 당시 때 신인이라도 뭐 과언이 아닌데 남편이 있으면서 유부녀였습니다.
예.
그래도 당정당당하게 이 노래를 잘 불러가지고 상당히 그 당시 때 부산 시내 시장가에 인기가 있었답니다.
아, 그렇군요.
예.
네, 그러면은 다음으로 소개해 주실 노래는 또 어떤 노래인가요?
아, 울며 해진 부산항.
울며 해진 부산항이요.
예.
예.
이 노래는 그 당시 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해방 전 조금 전의 이야기입니다.
예, 예.
그렇지만 너무나 유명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자 이 소개를 하겠습니다.
예. 예. 울며 해진 부산항 또 제목만으로도 부산항이 또 눈물의 또 이별의 장소라는 거를 단번에 알 수 있는데 이 곡에서도 역시 부산항은 구체적으로 어떤 장소로 그려지고 있나요?
그렇죠. 그 당시 때 관부 연락선, 예, 요즘은 부산항에서 시모노세키에 실은 징용병들이 돌아올 기약 없는 그 하나의 그 원한의 이별이라 할 수 있겠지요.
예.
예.
예, 뭐 당시 상황을 보면 얼마나 그 이별이 길다라고 생각이 들지 않을까 싶은데요. 또 선생님 말씀 듣고 보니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지금도 이 노래를 애창하는 분들이 많은데 당시에는 어땠을까? 정말 가슴이 절절하게 부르던 노래가 아닐까 싶은데요.
예. 뭐 너무나 참 유명한 가수지요. 미남 가수, 미성 가수, 예, 남인수 씨의 그 절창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고, 작사가는 월북을 하셨죠.
예.
조명암 씨라고 유명한 분이신데, 작곡가는 역시 경상도 밀양 출신인 아주 거장이지요.
예.
돌아가셨죠. 박시춘 씨가 곡을 쓰게 됐죠.
예, 부산 사람 부산의 노래 오늘 첫 곡 그러면은 울며 해진 부산항으로 가보겠습니다. 1930년대 말의 부산항입니다. 네, 남인수 선생님의 울며 해진 부산항에 들으셨는데요. 이 해방 전의 노래로 한번 들어봤는데 일제 강점기가 끝나고 해방이 돼선 또 우리 가요계는 어땠을까 궁금한데요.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그 해방 전의 이야기를 조금 말씀드리자면 일제시대는 우리 가요도 굉장히 순환기가 있었어요.
네.
왜냐하면 가사 검열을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예.
엄격하고요. 그런 순환기를 당했고 해방과 더불어서는 우리 가요가 재생하게 되는데, 해방을 기쁨을 노래한 은방울 자매 울어라 은방울, 예, 또, 예, 그리고 또 이국 땅에서 돌아오는 그 형제 자매를 반기는 귀국선 굉장했죠.
울어라 은방울요. 은방울 자매. 예. 예. 예.
그리고 그 후로 바로 직타를 때린 신라의 달밤, 이런 노래들이 많이 히트를 했죠.
신라의 달밤이요. 예. 그렇군요.
네.
뭐 또 부산 출신 가수들의 활약도 어땠습니까? 그때는?
우리 부산 출신 가수라면은 뭐라도 현인 씨를 꼽죠.
그렇죠.
예, 이분은 동네에서 태어나셨고, 어릴 적부터 그 일본에서 공부를 하셨고 이런 분하고, 또 저 페르시아 왕자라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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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르시아 왕자요. 예.
옛날에 그 당시 때 해방되고 갓 얼마 안 돼서 상당히 인기를 가진 신인 가수인데, 그분이 이제 허민이라고 있었고, 상당히 많습니다.
네.
등등 남백송 씨 뭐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았다고 볼 수가 있죠.
예. 뭐 아무리 피난 시절이 또 어렵고 고달팠지만은 지금 또 우리가 이렇게 뭐 아까 현인 씨의 노래라든가 또 신라의 달밤 이런 거를 기억하는 걸 보면은 가요의 맥이 끊어지지 않았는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죠?
그렇지요.
예. 뭐 부산과 관련된 노래들 중에서 상당수가 뭐 또 전쟁의 아픔과 피난살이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이 뭐 당연한 것 같긴 한데 그중에 뭐 대표할 만한 곡을 꼽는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당연히 구세열 금순아이지요.
아, 굳세어라 금순아요.
예, 아주 대단했지요.
예. 예.
예, 아직도 그 많은 분들이 애창할 노래입니다.
예.
이 노래 가사에 보면 눈보라가 휘날리는 흥남부두에서부터 국제시장, 영도 다리까지 그야말로 머나먼 대장정이 그려지죠.
예.
근데 영도다리, 국제시장 이게 대한 에피소드 상당히 많습니다. 말들이요.
예.
여행과 한국의 그 시절의 아픔이 그대로 묻어나는 것 같죠.
아, 그렇군요.
예.
부산 사람 부산의 노래 두 번째 노래 듣겠습니다. 네, 현인 씨의 굳세어라 금순아 들으셨습니다. 아유, 뭐 가사를 들어보니까요. 뭐 흥남부두에서 목을 놓아 불러봤다. 또 일사 이후에 나홀로 왔다. 뭐 또 남북 통일이 오면은 손을 잡고 울어보자 이런 가사가 있는 걸 보니까 정말 그 피난의 서름이라든가 또 가족을 그린 애타는 마음이 그대로 묻어나는 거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그 제목도 참 잘 지은 것 같은데 굳세어라 금순아 이런 얘기를 보면은 예, 굳건하게 살아남으라는 의지가 또 이 제목 속에 포함이 되어 있지 않는가 싶은데요.
예.
그 피난살이에 대한 노래는 이것 말고도 또 수없이 많죠. 어떻습니까?
아유, 많지요. 그 당시 때는 뭐 부산에서 참 작품 활동하신 분들도 열심히 했고 그에 대한 노래들도 굉장히 유행이 많이 된 노래지요.
예. 예. 예.
많지요.
예.
그 뒤에 뭐 경상도 아가씨라든지 그렇죠.
경상도 아가씨요. 예.
또 이별의 부산 정거장, 이 말도 못할 정도였지요.
예. 이별의 부산 정거장. 예, 그렇군요.
예, 이런 노래들을 들 수가 있다고 볼 수 있죠.
예, 뭐 또 경상도 아가씨 아까 말씀하셨는데 이 노래는 또 40계단이 노래의 첫 배경이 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그렇지요. 지금 현재로 우리 중앙동에서 동광동 사이 보면은 40계단이 있어요.
네.
예, 그 계단에 노래비가 세워지고 있지요.
예, 그렇군요.
예.
그러면 또 이별의 부산 정거장이란 노래는 어떻습니까?
예.
이 노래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이별의 부산 정거장요?
예.
이별의 부산 정거장은, 한마디로 말해서 그 당시 때 포로 수용소 인민군들도 이 곡을 너무나 애창한 한많은 국민가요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유명한 곡이었습니다.
예. 그렇군요.
예,
예, 그러면은 먼저 노래를 한번 들어볼까요? 경상도 아가씨와 그리고 이어서 이별의 부산 정거장을 들어보실 텐데요. 이 경상도 아가씨 저희가 준비한 곡은 그 경상도 아주머니들의 어떤 질퍽한 사투리가 들어있거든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네, 피난 시절을 노래한 부산 노래 대표곡 두 곡, 이 박재홍 씨의 목소리로 경상도 아가씨 들으셨고요. 그리고 이별의 부산 정거장 고대원 씨의 목소리로 들으셨는데요. 이별의 부산 정거장 하면은 남인수 씨의 목소리로 저희가 더 잘 알려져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그렇죠. 예, 이 노래는 1953년도에 나왔습니다.
1953년도에, 예.
원래 작사는 호동아 씨가 했고 작곡은 거장이시죠. 박시춘 선생님이 했었는데 노래는 원래 남인수 선생님이 불렀었어요.
네. 아, 그러셨어요. 근데 우리가 고대원 선생님 노래로 이렇게 들으셨는데 이 노래에 얽힌 에피소드는 없을까요?
예.
어떻습니까?
많지요. <laughs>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유명한 곡입니다.
예.
인문균들도 참 애창한 한많은 국민가요라고 할 수 있죠.
아,
그런데 피난살이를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정안이 깊게 배어 있는 곡이라고 볼 수 있지요.
야, 그렇습니까?
예. 근데 고향을 향하는 발길들은 감격의 노래를 부를 만도 했는데 이때는 그렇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절대절명의 위기를 품어준 부산이 고맙고 또 니 것 내 것 없이 아픔을 나눠 가질 줄 알았던 부산 사람들과 이거 맺은 정분이 그만큼 두터웠기 때문에 라고 그래 말을 할 수가 있죠.
예. 네. 예. 예.
그동안 그 정들던 부산을 그들에게 제2고향이나 다름없고 귀향열차는 그래서 이별 부산 정거장보다도 눈물겨운 이별 열차였다고도 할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죠.
예, 그렇군요.
예. 그리고 이 곡을 또 한마디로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LSP, 이 당시 때만 해도 SP판이 많이 그 유행을 했는데 LP판으로서 최초로 나온 곡입니다.
예, 예.
예, 그거를 예, 특색이 있다고 보지요.
아, 그렇군요. 이별의 부산 정거장이란 곡이, 예, 예, 예.
그리고 그 최신형 오디오 시스템을 갖추어서 레코딩을 하게 됐고, 그때의 그 레코딩의 그 음악의 진수를 보여준 곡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아, 그렇군요.
예.
경상도 아가씨 또 이별의 부산 정거장 두 곡에서 그 피난살이의 애달픔을 알 수 있었지만 또 그 어려움 속에서 피어나는 또 사랑이라고 할까요? 로맨스? 이런 것도 또 느껴지는, 예, 그런 노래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네, 다음에 또 소개해 주실 노래는 어떤 노래인가요?
다음에 노래는 부산 사람이 역시 애창을 많이 하고 요즘도 많이 부르고 있지요.
예.
해운대 엘레지.
해운대 엘레지요.
예.
예. 이 노래는 그러면 언제 또 나온 노래인가요?
이 노래는 1958년도 작품입니다.
아, 1958년?
예, 가사는 한산도 씨가 썼고 작곡은 백영호 씨지요.
예. 예. 예, 그렇군요.
근데 특색이 있는 거는 이 두 분 다 부산 사람입니다.
예. 아, 그렇군요.
예, 아주 특색이 있지요.
당시 노래는 또 누가 부르셨나요? 이 노래?
그 당시 때 노래는 손인호 씨라고 서울에 계시는 분인데 이분은 상당히 그 방송업계에 특히 그 녹음 기사로서 활동을 많이 하신 분이면서도 노래도 했습니다. 이 곡이 저 백영호 씨가 곡을 붙이고 한산도 씨가 가사를 썼거든요.
예.
두 분 다 특색이 있는 부산 사람이고, 특히 저 우리가 백영호 씨는 너무나 알려 있었지요.
예.
유명한 작곡가 분이 아니십니까?
예.
그 당시 때는 나오는 곡마다 히트를 했고, 그렇지만 한산도 씨에 대해서는 잘 모르실 겁니다. 이분은 원래 가수 출신입니다.
아, 한산도 씨께서요?
예, 부산에서 한종명이라 해놔가지고 이름은 한종명 이래가지고 고향 아닌 고향 또 청춘 엘레지 이런 곡들을 불러가지고 상당히 그 당시 때는 좀 출발은 참 좋았지만은 이분이 학교 다닐 적에 발을 다쳤어요.
예.
상당히 그 스포츠에 유명한 분인데 일본에 있다가 한국에 나오셔가지고 복학을 하면서 운동을 하다가 발을 다쳐가지고 발에 그 마비가 왔어요.
예. 음.
완전히 하체를 쓰지 못하고 이래 있으면서도 노래를 하게 됐고, 노래를 이제 참 마음대로 못하니까 가사를 쓰게 되는데, 백영호 씨도 그 당시 때 부평동에 계셨고 한산도 씨도 그 당시 때 부평동에서 살았어요.
그렇군요.
그러면서 둘이서 상당히 호흡이 맞았죠. 노래도 부르면서 가사도 참 잘 썼어요.
예.
한산도 씨. 그래가 두 분이 이제 가사를 쓰고 곡도 만들고 해가지고 그 당시 때 그 1958년도에 해운대 엘레지 이 곡이 적중됐죠.
네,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이 곡이 나오게 돼가지고 이때까지 그 부산에서 부산 사람들은 많이 그 열창을 하고 애창을 하고 있지.
예, 이렇게 아니라 한번 노래를 들어봐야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부산 사람 부산의 노래, 이번 곡은 손인호 씨의 목소리로 해운대 엘레지 들어보겠습니다. 네, 손인호 씨가 부른 해운대 엘레지 들어봤습니다. 저희가 앞서서 소개해드린 뭐 굳세어라 금순애, 경상도 아가씨, 뭐 이별의 부산 정거장 같은 53, 4년대 노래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58년도에 나온 노래라 그런지요. 음반 상태도 좀 좋은 것 같고 가수들의 목소리도 깨끗하게 들을 수 있는데.
예, 깨끗하면서도 좀 무게가 있고 여유가 있다고 볼 수가 있지요.
예. 예, 그러면은 1960년대를 한번 넘어가 보죠, 선생님.
예.
예, 그렇죠. 60년대는 노래도 물론 유행을 많이 했지만은 그 당시 때 극장에서 쇼 같은 것도 많이 했어요.
예. 아, 그렇군요.
예, 대중가요들이 많이 유행하니까 그게 더 붙여서 쇼를 하면서 가수들이 무대에서 직접 노래를 부르고 코미디도 하고 연극도 하고 그냥 상당히 유행들 많이 했습니다.
그렇군요.
예.
지금이야 뭐 유행가 하면은 TV나 뭐 이런 라디오 방송 매체들의 영향이 거의 절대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때만 해도 꼭 예, 그렇지는 않았네요.
그 당시 때는 그 반대였지요. 예, 네.
예, 예. 그러면 이번에 소개해 주실 또 부산 노래는 어떤 건가요?
아, 잘 있거라 부산항에.
잘 있거라 부산항에.
예, 아주 재미있는 곡이지요. 네.
아, 이 노래는 뭐 또 가사가 재밌다고 들었어요.
예.
그 가사 속에 미스 김도 잘 있어요.
<laughs> 예.
미스리도 뭐 안녕 이런.
뭐 이야기들이 많지요.
예, 예.
1960년도에 솔로원 작사 김용만 곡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노래는 배야성 씨가 불렀고, 예, 사람이 상당히 핸섬하게 생겼죠.
백야성 씨요. 예.
그 당시 때.
아, 그런가요?
그 무대에 나오면 항상 흰 양복을 입고 흰 신을 신고 또 마다로스 모자를 쓰고 나와서 무대를 노래를 많이 했어요.
예.
파이프 물고.
예, 그렇군요.
예, 그래 하신 분이 제 눈에 삼성거리죠.
그러면 예.
그런데 이 노래 가사 뒷 가사 이야기가 상당히 재밌는 <laughs> 구절이 많아요.
예.
다름이 아니고 부산의 그 극장에 그 쇼를 하기로 한 그 스타분들이 많았어요. 그 당시 때 하기를 하는데 그 중에 그 백금여 씨 있죠. 뚱뚱하신 분, 코미디 하시는 분, 백금여 씨, 서영춘 씨, 배삼룡 씨, 이런 분들이 있었는데 그 당시 때 그 극장 주변에 여관 숙소에서 백금여 씨가 그 생일이었어요.
예, 예. 예, 예.
생일날에 이제 모여서 우연히 모여가지고 부산에 대해서 이야기를 쭉 하다 보니까, 야, 우리가 너무나 그 부산에 나와서 이래 활동을 하지만은 부산에 뚜렷한 노래가 없다. 이 유명한 부산에서 그 노래가 없다는 게 말이 되느냐. 우리 부산에 노래를 하나 만들자. 이래 돼가지고 그래 좋다, 노래를 하나 만들자 이렇게 됐는데, 첫 줄은 그 미스 김도 잘 있어요, 미스 뭐 리도 잘 있어요 하는 1소절은 서영춘 씨가 나서가지고 <laughs> 맡았고, 다음 소절은 배삼룡 씨, 그리고 그 끝부분은 백금연 씨가 맡았는데, 이래 만든다고 보니까 앞부분에 연결이 안 되는 부분이 좀 있어가지고 이거 참 고민을 하던 중에, 아, 그러면 이거는 막 우리가 부산이니까 아아를 만들자 이래가 아 이래 나왔어요.
아, 하시고요. 예. 그리고 음. 예. 아, <laughs> 예. 아.
그래가지고 이 가사를 만들게 된 동기가 그런 그 내 뒷이야기가 있다고 볼 수가 있지요.
예, 선생님 얘기를 듣고 보니까 정말 이 노래야말로 부산을 위해서 만들어진 노래가 아닌가 싶은데요.
<laughs> 진짜지요.
자, 부산 사람 부산의 노래 이번에는 이 백야성 씨의 목소리로 잘 있거라 부산항에 들어보겠습니다.
예.
네, 60년대를 대표하는 백야성 씨의 목소리로 잘 있거라 부산항 들으셨습니다. 그 LP 음반이라 음질 상태가 깨끗하지는 못했는데요. 나름대로 또 멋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선생님?
예, 그렇죠.
예. 이렇게 한 곡 한 곡 또 듣다 보니까 이제는 또 이 노래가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 노래가 있는데요. 그 조용필 씨에게 돌아와요 부산항이란 노래가 있다면은 이미자 씨에게는 이 노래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네, 그렇죠.
예.
말할 수 없는 그 참 국민들의 사랑을 많이 받은 노래라고 볼 수 있죠. 한마디로 국민가요죠.
네.
동백 아가씨를 지금 막 소개하려고 하는 참입니다.
아, 선생님도 그러셨어요? 예.
예, 예. <laughs>
근데 원래 이 노래가 그 영화 주제곡으로 만들어졌다는 얘기가 있어요.
예. 그 64년도죠. 7월경에 그 영화 동백 아가씨 감독 김기 씨.
예.
그 당시 때 주연은 엄앵란 신성일 씨였죠. 주제 음악이었는데, 예, 그 김기 감독이 한산도 씨의 작사를 의뢰해가지고 64년도 4월 그 영화의 줄거리를 압축한 가사가 돼서 그 태고를 거쳐 작곡가 백영 선생한테 넘겨지는 순간이었죠.
예. 엄앵란 신성일 씨. 예. 예.
그런데 그 영화 제작사에서 곡을 그 받아든 백 선생은 거침없이 그 악보를 오선지에 아주 그 참 신경을 많이 썼죠. 그 곡을 쓰다 보니까 그 몇 시간 만에 이 악상 그대로 정신없이 곡을 옮겼답니다.
아, 몇 시간 만에요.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막 천만의 하나로서 그 옥동자 동백 아가씨가 완성되었었죠.
그렇군. 예. 예, 그러면은 이 노래는 처음 발표되면서부터 영화 주제곡으로 인기를 얻었나요?
예.
어떻습니까?
아, 그 당시 때 이 곡이 나와서 별로 인기는 못 얻었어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은
예.
상당히 그 출발은 상당히 좋았는데 방송 금지를 당했어요. 1996년도, 1966년도.
1966년도, 예.
예, 그때 방송윤리위원회라는 게 있어가지고 또 그 70년도에 또 판매 금지까지 당했어요.
네.
예, 그래가지고 그 당시 때 이 노래가 뒷거리에서 히트된 동기는 그 당시 때 그 다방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예, 예.
음악실, 감상실 이런 데서 이제 손님들이 듣고 입으로 입으로 통해서 아무리 금지대가 있어도 참 암암리에 많이 유행들 됐죠.
그럼 이 노래 금지된 이유는 뭘까요?
예.
그 당시에?
그 당시 때 가사 저속, 예, 또 뭐 또 뒤에 이야기가 그 창법 저속 이래가지고 나왔는데, 예, 그런 말들이 상당히 많지요.
예. 예.
그래서 금지됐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 노래를 한번 들어보죠. 부산 사람 부산의 노래, 무명의 이미자 씨를 대스타로 만든 노래입니다. 부산 사람과 닮은 노래, 동백 아가씨 들어보죠.
네, 부산 사람 부산의 노래 이미자 씨의 동백아가씨 듣고 나니까 거의 한 시간이 다 되어 가는데요. 그 해방 전부터 피난 시절 그리고 동백아가씨 또 돌아와요 부산항까지 쭉 한번 들어봤는데 선생님 한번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주세요.
참 부산에서 그 일어나는 일들이 상당히 많았죠. 6.25 동란 이후에 그 부산 사람들에게 따뜻한 정, 이거를 하나 들 수가 있겠고, 또 부산의 그 노래 가사 쪽에 보면은 부산 사람들의 그 성격이라든지 아주 그 적극적인, 예, 아주 그 강한 의지가 담겼다고 보겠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그리고 예, 그리고 또 아쉬운 거는 또 저 가요사에 대해서 부산의 일들이 좀 있습니다.
예.
아직까지 몇 마디 더 한 말씀들이 있는데 오늘 너무 이렇게 재밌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짧은 시간에 다 이야기 못한 점이 좀 아쉽군요.
예, 선생님 고맙습니다. 끝곡으로 저희가 고봉산 씨의 용두산 엘레지를 준비를 했거든요. 용두산 엘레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실까요?
용두산 엘레지는 참 154계단 그 계단이 그 첫째 생각이 나지요. 그리고 그 용두산 공원에 그 우뚝 솟은 그 탑이 있고, 그리고 저 우뚝 솟은 그 용두산 공원을 도심 한가운데 위치한 부산의 대표적인 시민공원에 그 노래가 있었다는 게 정말 우리에게는 다행이고, 정말 그 계단을 밟으면서 일어나는 일들이 상당히 많았다고 보겠습니다.
예.
그게 만들어진 곡이 용두산 엘레지지요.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가요 속에서 보여지는 부산의 모습들을 쭉 한번 살펴봤는데요. 앞으로도 부산을 소재로 한 좋은 노래들이 계속해서 만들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개국 특집으로 마련해드린 부산 사람 부산의 노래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겠습니다. 끝곡으로 고봉산의 용두산 엘레지를 띄워드리면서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